<laughs> 자, 이제 이세빈 학생에게 이제 침례를 베풀 텐데, 만약에 이제 죽었다가 다시 예수님과 함께 부활한다면 어떤 삶을 살겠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잘 안 들리는데요? 어떻게요?
하나님을 동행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죽었다가 완전히 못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다시 부활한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겠다고 말씀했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이세빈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노라. 아멘.
이날은 주의
예, 살고 싶어가지고 일찍 나왔습니다. <laughs> 즐거워하세.
저는 2020년 21년 5월 27일 이후부터 이제 새 사람이 됐으므로 이제 다시 함께 살아감으로 이제 하나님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이 필요하시는 저를 부르시면은 언제든지 달려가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가지고 있었단다. 너는 우연히 태어난 존재도 실수로 태어난 존재도 아님을 꼭 기억해라. 내가 너를 특별히 주목하고 인도하는 너의 하나님이란다. 부모님과 함께 중동의 여러 나라에서 경험하고 공부한 것들은 너의 인생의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이니 지나온 길들을 감사하고 새로운 길을 향하여 나아가길 바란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릴 가르치소서.